지난 23일 미 증시는 3대 지수 모두 혼조세를 보이며 장을 마쳤습니다. 특히 올해 들어 38% 가까이 상승하던 인텔의 주가가 이날 17% 넘게 폭락했는데요. 인텔은 전날 실적 발표에서 지난 분기 기대 이상의 실적을 기록했으나 올해 시장의 예상보다 실적이 부진할 것으로 전망되면서 지난 2024년 8월 이후 가장 큰 하락폭을 보였습니다. 올해 부진한 실적 전망이 나오면서 실적 발표 이후 존 피처 인텔 부사장은 예상보다 부진한 전망은 공급 부족 때문이라고 말했는데요. 그러면서 수요 급증으로 부품 공급이 빠듯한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최근 사상 최고치를 연일 경신하고 있는 금과 은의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난 23일 은 선물의 가격이 장중에 사상 처음으로 온스당 100달러를 돌파했는데요. 최근 그린란드와 이란 등의 지정학적 불확실성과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 그리고 달러화를 대체할 안전자산의 수요가 커지면서 귀금속의 가격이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은은 산업용 수요가 크게 증가하면서 공급 부족으로 인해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금값 역시 강세를 보이며 26일 장중에 사상 처음으로 온스당 5,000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번 주에는 올해 첫 FOMC 회의가 열립니다. 앞서 지난주에 발표되었던 10월, 11월 PCE가 시장 예상치에 부합하면서 3분기 GDP 역시 2년 만에 가장 높은 수치로 예상보다 강한 성장세를 보였는데요. 현재 노동시장이 둔화되고 있음에도 미국 경제는 여전히 견고하다는 것을 보여주며 이번 주 기준금리 동결이 유력한 모습입니다. 기준금리 발표에 이어 이번 주에는 생산자물가 지수인 12월 PPI도 발표되는데요. 여기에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메타, 테슬라 등 여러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도 예정되어 있으니 발표 시간 미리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주 일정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발표 시간은 모두 한국 시간 기준입니다. 1월 26일 월요일 주요 일정. 이날 밤에는 근원 포함한 11월 내구재수주가 발표됩니다. 이날 호주 증시는 휴장입니다. 1월 27일 화요일 주요 일정. 이날 새벽에는 애틀랜타 연은 4분기 GDP 전망치, 2년물 국채 입찰 발표가 있으며 이날 밤에는 ADP 주간 고용 변화 보고서 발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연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계절적 요인을 감안하지 않은 것도 포함한 11월 S&P CS 20대 도시주택 가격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실적 발표 기업으로는 장시작 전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 보잉, UPS, GM, RTX, 아메리칸 항공의 실적이 발표됩니다. 이어서 장마감 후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시게이트의 실적이 발표됩니다. 1월 28일 수요일 주요 일정. 이날 새벽에는 1월 12 소비자 신뢰지수, 5년물 국채 입찰, 미국 석유협회 주간 원유 재고 발표가 있으며 이날 밤에는 트럼프 미국 대통령 연설이 있습니다. 이날 오후 11시 45분에는 캐나다 기준금리가 결정됩니다. 실적 발표 기업으로는 장시작 전 ASML, GE 버노바, AT&T, 암페놀, 제너럴 다이내믹스, 스타벅스의 실적이 발표됩니다. 이어서 장마감 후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테슬라, 램리서치, 서비스나우, 셀레스티카, IBM의 실적이 발표됩니다. 1월 29일 목요일 주요 일정. 이날 새벽에는 원유 재고, 쿠싱 원유 재고 발표가 있으며 올해 첫 미국의 기준금리가 결정됩니다.
또한 FOMC 성명서 발표와 함께 파월 연준 의장 연설이 있는 FOMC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이날 밤에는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3분기 비농업 부문 생산성, 3분기 단위노동비용, 11월 무역수지, 11월 수출 수입 발표가 있습니다. 실적 발표 기업으로는 장시작 전 마스터카드, 캐터필러, 노키아, 록히드 마틴의 실적이 발표됩니다. 이어서 장마감 후 애플, 샌디스크, 비자, 웨스턴 디지털, SAP의 실적이 발표됩니다. 1월 30일 금요일 주요 일정. 이날 새벽에는 11월 공장 수주, 애틀랜타 연은 4분기 GDP 전망치, 7년물 국채 입찰, 연준 대차대조표가 발표됩니다. 이날 밤에는 근원 PPI 포함한 12월 생산자 물가지수, 1월 시카고 구매관리자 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실적 발표 기업으로는 장시작 전, 소파이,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체브론, 엑슨모빌의 실적이 발표됩니다. 이번 주에는 빅테크 기업들을 포함하여 많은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12월 생산자물가지수와 트럼프 대통령의 연설도 예정되어 있는데요. 게다가 이번 주에는 미국을 비롯해 캐나다의 기준금리가 발표되며 특히 금리 발표 이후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FOMC 기자회견도 예정되어 있으니 발표 시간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주 주요 일정 참고하셔서 1월 마지막 주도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컬처캐피탈에서 100달러 무료로 받고 거래하세요. 컬쳐캐피탈 거래소에서는 가입만 해도 바로 거래 가능한 100달러를 무료 지급해드리고 있으며 입금 시 입금 금액의 30% 추가 지급과 나스닥 가격 예측 이벤트 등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컬처캐피탈에서 100달러 무료로 받고 시작하세요. 투자지원금 100달러 받고 실시간 체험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아래 댓글에 있는 문의 링크로 체험방 문의라고 남겨주세요. CCL에서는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